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어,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흑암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맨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어, 구원과 소명의 의미, 그 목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부르심에, 부르심을 감당하며 계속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왜 계속해서 그 부르신 자를 감당하며 살아내야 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째로 바울은 어, 구원하사, 하나님께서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셨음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구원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 삶의, 삶의 목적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어, 내 자신이 삶의 중심이 되죠. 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서 누구를 만나야 될지, 어, 내가 그 모든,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어, 내가 원하는 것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어, 돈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또 안정적인 행복한 삶을 사, 살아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싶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으로 내가 모셔드리게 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들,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고 내려놓게 될 때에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일들이 성취되게 됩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곳, 곳으로 인도하시기까지 그 과거에 나를 다듬으신, 겪게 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각자에게 이 분명한 기프트, 그 은사들을 심어주시고 허락해 주신 것들이 있죠. 어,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 자신의 뜻을, 뜻을 이루십니다. 어, 그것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쓰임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은 경험, 구원을 경험하는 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시작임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어, 저는 어, 이십 대 중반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을 때 그때 든 감정은 아, 모든 것을 이제 바랄 것이 없겠다. 그때 그 기분과 기분뿐만이 아니라 더 이상 뭐를 이뤄내고 뭐를 추구하고자 하는 느낌 자체가 제 사라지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랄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것이 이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이 무엇을 특히 나를 이루실 것이 딱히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저는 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여정의 시작임을 저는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우리를 각자를 소명으로 부르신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함임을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소명으로 부르셔서 이루시기 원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여러 가지 일들, 그 역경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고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친밀하게 우리는 알아가게 되죠. 또 우리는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 통해 성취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비로소 깨닫게 될 때에 하나님의 그 깊은 그 성품에 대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믿고 순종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점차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우리는 변하게 되는 것이죠.
둘째로 우리를 통해서 영혼들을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것, 어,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아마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가르치고 그, 어, 크리스천들, 이제 그 교회 교인들을 양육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죠. 어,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부르심과 어떤 소명이 있을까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는 그 교회에 관련된 전도와 선교에 관련된 일들을 하는 것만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이라는 우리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어, 내가 속한, 내가 있는 장소, 내가 가진 직업, 직장 안에서 모든 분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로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자, 큰 것을, 엄청난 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내 부르신, 부르신 자리에서 주어진 그곳에서 어, 우리가 작은 일들을 우리가 성실하게 해내게 될 때 어, 사, 세상의 사람들은 교묘하게 자신의 꾀를 통해서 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지만 우리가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 일을 감당하게 될 때 어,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감당해내게 될 때 무엇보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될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삶으로, 내 존재만으로 누군가의 삶의 어둠의 빛을 밝히는 창조의 역사가 저는 일어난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또 복음을 증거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그 제사장의 직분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바울은 구원하시고 소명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인한 것만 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어진 은혜대로 하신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것에 합당한 사람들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어, 부르심의 소명을 자신의 유익으로 유익을 구하는 어떤 도구로 우리는 전락시키기도 하고 둔갑시키기도 하고 내가 이룬 것으로 착각하기도 하고 또 부르신 곳 자체가 우리 자신의 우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용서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쓰시기로 결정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또 나에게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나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는 것이 나의 행위, 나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은혜 때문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거룩한 부르심, 나에게 주어진 자리와 역할을 감당하며 또 구원 가운데 머물기 위해서 바울은 우리가 디모데가 계속해서 해나가야 할 일이 감당해야 할 것이 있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고난을 받아야 하는 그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길을 우리가 계속해서 걸어가게 될 때 구원 그 역사 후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편안한 자리만은 아닐 것입니다. 구원과 그 고난과 역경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나갈 때 어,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또 내면에, 내 내면에 있는 죄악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는 계속해서 나에 대해서 깨달아가고 발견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이 그 죄인을 용서하시는 그 자비하심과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알아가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서 또 나를 통해 이루실 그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난을, 삶 가운데 주어진 고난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실 뜻이 고난 없이 내가 짊어지는 십자가 없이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은 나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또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어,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서신서 그 편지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알려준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 있죠. 디모데가 지켜야 하는 것들을 이제 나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그 중에 몇 가지를 들자면은 이제 전 디모데 전서에서 나왔던 것처럼 헛된 논, 논쟁을 피하고 사람들과 다투는 일을 피하고 자신을 늘 돌보아 살피고 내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지를 늘 살피고 남을 가르치기 전에 자신을 먼저 가르치는 것, 또 경건의 훈련을 계속하는 것들이 아마 이런 것에 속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매일마다 스스로 훈련해야 하고 기억해야 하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습관과 말씀 읽는 습관, 또 세상의 즐거움을 피하고 경건에 힘쓰는 노력들, 그런 것이 없이는 내게 주어진 삶, 내게 주어진 소명을 감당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또한 이 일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행해야 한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내게 주어진, 내가 계속 감당하는 그 올바른 신앙생활과 경건 훈련이 계속해서 나의 노력만으로 인한 것이라면은, 내가 내 노력으로 그거를 해내는 것이라면은, 하나님, 하나님 밖에서 인정받기 위한 것이라면은 그것이 나를 결국 교만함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그 십자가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믿고 그 계속해서 깨닫고 그것을 맛보는 길로 내 자신을 어, 나아가게 될 때 그 신앙 훈련은, 경건 훈련은 어, 하나님의 믿음과 그 사랑 가운데 더 깊게 거하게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게 우리를 계속해서 돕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진리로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 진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깊은 것들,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십니다. 성령님이 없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 기도 생활 없이 어, 마음으로 어, 우러나는 순종과 섬김과 예배가 아닌 머리로만 하는 어떤 신앙 생활과 순종의 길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셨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시고 직장과 그 사역들을 허락하신 것은 그것을 통해서 내 꿈을 성취하고 내 자아 실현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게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 각자는 나를 부르신 그 자리를 통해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그 부르시는 그 자리가 고통스럽고 그에, 그에 따라 고통이 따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것을 통해서 내 욕심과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가게 됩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 죄인을 용서하고 용납하시는 하나님과 그것을 가능하게 하신 죽음으로써 사망을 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 은혜를 더 깊이 알아갈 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를 통해 뜻을 이루시는 그 자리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작은 것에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구원과 죄인을 부르심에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계속 살아나게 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을 통해서 내 존재와 내 삶 자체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의 길로 하나님께로 우리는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우리를 구원하신 일기 우리를 거룩한 부르심과 소명의 길로 인도하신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 그것을 행하시는 것, 우리를 부르시는 것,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 우리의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의로 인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기회와 어, 그 기회가 주어 부르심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부르신 자리 또 그 십자가의 길, 그것을 계속해서 감당하며 그것을 걸어나가기 위해서 내 자신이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할 일이 있음을 기억하게 해주시옵소서. 경건의 훈련과 노력 없이는 우리 자신을 칠 수 없고 우리 자신을 그 고통의 길로, 그 부르심의 길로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것이 우리의 노력뿐만이 아니라 내 자신을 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십자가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달을 때 어, 그것이 어, 정말 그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부르신 자리로 걸어갈 때 나를 통해 잃어버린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